우리 배우 스태프들끼리 기념하려고 찍는 거 있잖아요. 가운데 이렇게 좀 앉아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시죠. 여러분들 이런 사진들이 공연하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만 간직하는 사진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오늘 티몬스테이지 이후로 외쳐조선은 향후 이십 년간 관객분들이 기다리는 공연이 되었다. 그 자리를 시작했던 배우도 이런 느낌으로 사진 한번. 정중앙 콘솔을 한번 바라보시죠. 하나, 둘, 셋. 자, 삼 층, 삼 층 가. 저 멀리, 저 멀리서, 먼 곳에서 외쳐조선을 보기 위해서 오신 관객분들 손 흔들어 주시면서 하나, 둘, 셋. 이 층 쪽, 이 층 쪽을 바라보시면서 이번에는 이 층 쪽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다? 공연이 전에 매진됐어요. 보너스가 들어갔다. 하나, 둘, 아, 보너스, 보너스가 입금됐다는 느낌으로. 어, 하나, 둘, 셋.
아! 야오!
자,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자리로 다시. 예. 포토타임 끝난 거 아니에요? 이제 원래 멋있는 자리를 딱 가서, 왜, 왜, 왜? 우리 자기만의 세계가 확실한 우리. 자, 마지막 사진은 그 자리에서 멋있게 코로나 시국이 다 없어졌다. 그래서 객석이 풀로 다 찼다. 이런 느낌으로. 감격에 겨운 느낌이죠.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방금 전에 선물 당첨되신 분들은 끝나기만 바로 매표소로 가셔서 팀원, 어, 관계자분께 선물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예쁜 사진 많이 담으셨죠? 아마 제가 얘기하는 동안도 계속 사진 셔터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이제 마무, 마지막 마무리 멘트를 하고 저는 빠지고 여러분들과 마지막 좀 즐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분들, 제가 이거 인사를 이렇게 좀 하면, 이렇게 쭉 인사하면 제가 여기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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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요 에? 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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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에, 에, 그렇죠. 내가 여기, 여기 에, 에, 이건 내가 요거 아, 네. 네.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 티몬스테이지. 아쉽지만 여기서 저는 인사드릴까 합니다. 오늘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배우분들, 그리고 어려운 시기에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우리 티몬스테이지 관객 여러분들, 팀원을 대신해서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그만 퇴장할 테니 마지막 마무리 확실히 함께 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연극 뮤지컬 예매는 어디? 티몬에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